자, 들어갑시다. 깔끔합니다. 엄마야, 씨. 있냐? 저 뭐 칼은 뭐야? 와, 손이 자동으로 떨리는데? 이거 칼이 왜 그래? 뻘짓한 거 아니겠지? 엄마야. 아, 나 이런 데는 진짜 남이 막 이상한 거 해놓고 한 거 이런 데 올 때가 제일 찜찜해요. 지금 보면 칼이랑 그리고 여기 뭐 소금이야 뭐야. 키? 일단 이 방 먼저 가보자. 이 방도 느낌 별로 안 좋았거든. 누구세요? 아, 누구세요? 아, 누구세요는 이쪽에 있는 사람이야지. 계세요? 깜짝이야, 씨. 괜찮습니다. 양호합니다. 일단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아까 칼이 있고 소금인지 뭔지 모르겠는 그 하얀 가루가 있던 그 방, 지금 그 방이 문제인데. 아, 근데 나 진짜 너무 소름 돋는 게 방금 전에 어떻게 카메라 3대가 동시에 나가지. 그것도 캠코더 꺼져버리고 3인칭 액션캠 꺼져버리고 실시간 지금 캠은 오프 나버리고. 와, 씨. 카메라 2개 다 동시에 꺼졌어. 세 개 다 꺼졌어. 와, 방금 전에 카메라가 여러분 오프 났죠? 나도 오프나는 거를 알 수 있거든요. 캠코더 오프나고 지금 생방송 이것도 오프나고 3인칭 카메라도 꺼졌어. 이거 다시 켜야 돼.
내가 지금 카메라가 3대야. 카메라가 3대. 왜 이렇게 멍청하게 생겼냐. 암튼, 아, 이게 역광이라서. 암튼, 뭐야, 왜 이렇게 모자라게 암튼, 봐봐. 이 여러분들을 보고 있는 카메라 하나, 옆에 캠코더 하나, 여기 하나, 세 개, 세 개가 동시에 꺼졌어. 예. 어떻게 세 대가 한꺼번에 꺼지지? 이러기가 쉽지가 않은데. 저기 그리고 누가 부적을 붙였다가 뗀 흔적이 있거든요. 와, 근데 여긴 못 들어가겠다. 느낌이 너무 쎄하다. 이 안에 있습니까? 안에 있나 보네. 칼날이 이 안으로 향하네. 제가 아까 저기 입구에서 계속 준비할 때부터 비어있는 공간에서 걷게 되면 그 울림이 있잖아. 그런 소리가 계속 나더라고. 지금 여기가 울리잖아요. 야, 여기 향도 있고. 야, 부적도 있고 부적을 누가 찢어놨네. 딱 부적 붙인 흔적. 근데 이 부적은 일반 부적이 아닌 것 같아. 보면은 그리고 어디 뭐 시중에서 불교용품에서 파는 게 아닌 것 같아. 봐봐요. 필체 봐봐. 안 켜진다 또. 아, 안 켜진다 또. 안 켜진다. 아까 켜졌었는데. 먹통이다. 난리 났네 씨, 기계가. 일단 여기 냅두고 딴 쪽으로 좀 둘러봐서 여기 뭐 있는지 대충 추측이라도 해볼 수 있게 다른 데 돌아봅시다. 무서워 죽겠네. 내가 봤을 때 지금 이 문 손잡이 있죠? 이 문 손잡이 여기 것 같아. 일단 딴 데 가봅시다. 여기가 근데 내가 조금 찜찜한 게 뭐냐면 말린 것들이 되게 많아. 가을에 추수를 하고 나면은 일단 여기랑 상관없으니까 일단 확실해지면은 여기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직은 그런 게 보이지 않으니까 일단은 넘어갑시다. 네, 몇 호? 몇 호야? 몇 호인지를 더 체크를 만. 102호. 102호. 야, 나 코피 나는데? 죄송합니다. 콧물입니다. 콧물이 마치 커피처럼 나길래. 여기 담금주가 되게 많네. 저 바닥에 있는 거 세 개 다 담금주네. 자, 내가 찜찜한 건 이겁니다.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 다음에는 태우거든? 얘는 안 태우고 그냥 던져놨어 지금. 제가 확인한 곳은 여기까지. 여기 입구에서 올라와서, 아까 우리가 온 입구가 아니라 여기 바로 입구에서 바로 올라와서 저거 확인했고 이거 확인하고 저는 나왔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흉가 체험하시는 분들이 저런 거는 어디서 보고 배우고 한다고 쳐도 이런 것도 할까 싶거든요, 지금. 이런 사탕이랑 약과랑 지금 이거 막걸리가 지금 썩은 것 같은데. 2025년 2월 25일. 얼마 안 됐네요. 다녀간 지. 무당이 다녀갔는지 누가 다녀갔는지 모르겠지만 제조연도가 25년 2월 25일.
와, 나 진짜 겁나 어지럽다 지금. 머리가 핑핑 도는데? 지금 느낌이 뭔 느낌이냐면은 자고 막 바로 일어나자마자 걸어가는 느낌이랄까요? 여기는 엄청 깨끗하네 또. 아니 여기는 느낌이 무슨 느낌이냐면은 어디서 계속 지켜보는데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 계속 응시하고 있는 느낌이랄까? 아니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깨끗해? 아니 근데 이 되게 역한 피비린내가 난다. 이거 어디서 나는 거지? 피비린내가 엄청 나는데? 오히려 저 아까 부적 붙여져 있던 칼 있던 데에서는 별다른 냄새는 못 느꼈는데, 영가한테서 나는 건가? 이 집에서 나는 게, 여기서 나는 게 아니라? 누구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찾으려고 하는 힌트는 뭐냐? 영가. 귀신한테서 뭔가 있을 거 아니야. 만약 여기서 뭔가를 했다고 한다면은, 예를 들어서 무당이 왔다고 한다면은 분명히 티가 날 거란 말이지. 지금 무당이 와서 오색 천도 찢었고 오색 실도 했고 초도 피웠고 향도 피웠고 그리고 음식도 올렸고 귀신을 찾아보고 있는데 이놈의 귀신은 여기냐? 느낌이 뭔가를 여기 있는 영가를 풀려고 한 게 아니라 부르려고 한 게 맞는 것 같아 진짜. 뭐야 저건. 와 씨, 피야 이거 뭐야. 천장 깨끗한데? 물이 들어오는 흔적은 하나도 없는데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여기도 벌레 죽어 있네.
피냄새는 안 나요. 근데 이 벌레가 그래도 꽤 있어. 보면은 많은 건 아닌데 저기에다가도 막걸리를 놨네. 여기는 내가 봤을 때 무당이 다녀가신 것 같다. 일반 사람들이 이 정도까지 하면서까지 체험을 하진 않은 것 같거든. 여기다가도 막걸리 놔뒀고 소주병. 이거는 귀신 부르려고 한 것 같아. 귀신 부르려고. 와, 힌트가 하나도 없다. 여기는 뭔가 한 게 없으니까 저 문은 무조건 열어봐야 되네. 1층에 있는 문은. 그래야지만 알 수 있겠네. 야, 오히려 너무 깨끗해 지금. 하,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우 씨, 깜짝이야. 야, 칼날이 박살이 났네. 근데 어, 잠겼는데? 뭐야? 일단 화장실 문 좀 열어봅시다. 화장실 문이 일자여서.
아니, 키가 저건 다 안 맞는데. 대기호지. 잠깐만. 100. 아니, 저걸 해놨으면 키를 놔둬야지. 다음 방문객을 위해서. 개자식아 보고 있냐? 누가 해놨어 저거를? 해놨으면 키를 꽂아놓던가 아니면 열어놓던가. 본인이 시켜놨으면 입구에다가 봉인 중이라고 써놓던가. 아, 열쇠가 왜 이렇게 많어? 저기 혹시 안에 있으면 문 좀 그냥 열어주세요. 제가 자발적으로 열고 들어가면은 당신이 귀신이든 사람이든 뒤지게 많습니다. 외부 창문으로 한번 봐보자. <gasps> 잠깐만. 여긴가? 이 방인가? 뭐야, 선풍기밖에 없는데? 선풍기밖에 없어요, 여러분. 뭐지, 근데? 이 방 아닌가? 아닌데, 여긴 문 열려있는데 이 방 맞는데? 이 방?
우리 시야에서 안 보이는 뭔가가 있나? 아, 근데 저거는 강령술 같지도 않아. 그냥, 아, 뭐랄까. 일단 무당 선생님은 아닌 것 같아요. 무당 선생님이 했다고 하기에는 일단 격식은 다 갖춰놨어. 사탕, 막걸리 그런 것들은 기본적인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영가들한테, 여기 계시는 영가분들한테 인사는 드리기 위해 격식 같은 거 이렇게 사탕을 주변에 곳곳에 놔두고 술도 곳곳에 놔두고 그런 것 같은데, 일반 사람이 그냥 한 것 같아요. 무당 선생님이 와가지고 뭔가를 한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제 의견입니다. 왜냐, 일단 첫 번째, 무당 선생님 뭔가 잡으려고 인형을 썼다고 한들 이렇게 마무리하진 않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마치 누군가 보기를 원해서, 보기를 바래서 해둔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허접하게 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칼도 단도라고 있어요. 짧고 되게 굵은, 이 손이 굵은 거 있어. 그런 거를 많이 쓰. 지금 이거는 부엌 칼이잖아. 뭐 물론 칼의 용도는 뭐 상관없지만 일단은 그걸 많이 씁니다. 부엌 칼보다는. 그리고 이 부적의 용도는 한문이 되게 많은 거 봐서는 영가적인 건 아닌 것 같아. 모르겠습니다. 무당이 하면은 치워놓고 갑니다. 일단, 아니 치워놓는다기보다는 사용을 했던 것들은 폐기합니다. 태운다던가 묻는다던가 둘 중에 하나는 해요. 근데 지금 부적도 그대로지, 칼도 그대로지, 이 뭐야, 인형도 그대로지. 제가 보기에는 일반인이 와서 뭔가 해보려고 했던 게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그니까 힌트가 나오지 않았던 거야. 뭐 이럴 수 있지. 갑자기 귀신 자기보다 강한 영가가 티 나와가지고 집어 던지고 못 치우고 그냥 간 건지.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